아침을 준비했어요. 두부 구운 거, 이거는 쌀하고 보리쌀을 섞은 건데 보리쌀을 더 많이 섞었어요. 이거는 제가 농사지은 상추, 두메부추, 이거는 미나리. 생걸로 먹기는 두메부추가 훨씬 식감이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 장은 20년 좀 안 된 된장이에요. 제가 농사지어서 제가 담가 놓은 된장. 그때 왜 담갔냐면 먼 훗날 나이 들어서 아프면 그때 이곳에 와서 자연인처럼 살려고, 자연에서 치유받으려고 그때를 대비해서 담가 놓은 된장이에요. 이렇게 쓰게 되네요. 잘 먹겠습니다. 산에 오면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큰 걸로 싸 먹어볼까? 두부, 미나리, 두메부추 조금 <laughs> 이렇게 넣고 된장. 맛있어. 어젯밤에 이 산골에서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초저녁에는 고라니가 울더라고요. 뭐 늘상 있는 일이니까 그러려니 하겠죠. 근데 한밤중에 분명히 멧돼지 소리였어. 멧돼지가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누군가가, 아니 누군가가 아니야. 어느 산짐승이 멧돼지를 잡아먹으려고 잡은 거야. 비명소리가 말도 못하게 들렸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생각에 나도 모르게 우리 집에 지팡이가 큰 게 나무로 깎아놓은 게 있어요. 그거 들고 나도 구해주려고 가려는 마음이 막 생겼었어요. 근데 아니야. 멧돼지를 잡아먹을 정도의 짐승이라면 아, 뭘까? 내가 안 봤으니까 뭐라 말할 순 없는데 하여튼 한참 동안 들렸어요. 그 멧돼지 고통스러워하는 소리가. 마음이 아팠어. 이렇게 자연 속에서 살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자연에 와서 도시 사람들 특히 어우, 평화롭다고 그럴 때 저는 웃어요. 자연은요, 철저하게 강한 것만이, 강한 풀만이, 강한 나무만이, 강한 짐승만이 살 수가 있어요. 평화 절대 없어요. 너무 맛있어. 그냥 건강을 먹는 밥, 건강을 먹는 느낌? 어우.
이렇게 자연에 들어와서 농사를 지어보면 정말 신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어요. <laughs> 또 놓고 또 넣어. 조금만. 우리가 병들고 아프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현대의학에 의존해서 그렇게 했어요. 아직까지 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이 자연 속에, 그것도 흔한 풀 속에 건강을 지키는 약이 다 들어있어요. 음, 크게. 음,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 오늘 일하러 가야 돼요, 밭으로.